Was greatly delighted. 이제 그 조그만 남자애는 대단히 기쁨을 당했었다. 기뻐했다. And he felt proud and important. 아까 나왔다는 거 아니야? 자부심을 느끼고 중요하다라고 다시 느끼기 시작했다. 자존감이 높아지기 시작했다. 그러니까 이거는 결국은 이 반에서 1등을 하고 뭐 전교 1등을 하고 해도 결국은 옆에 친구들을 도와주고 이렇게 해야지 너 혼자만 잘났다 그러면은 아무도 좋아하지 않는다 이거죠. 다른 비슷한 실력을 가진 사람들하고 싸워가지고 이길 때는 다 박수 쳤지만 너무 현저하게 못하는 사람들 옆에 세워놓고도 이겨놓고서 좋아한다 그러면 너무 잔인하지 않냐. 옆에 사람도 도와가면서 같이 가자. 수정자본주의의 원리가 이거 아니야? 잘하는 사람이 못하는 사람 좀 도와주자. 세금 많이 내라고. 그럼 그 세금 걷어서 못하는 사람들 나와줘. 다 같이 살자. 좀 느리지만 다 같이 살자. 이거 아니니? 갑자기 뜬금없는데 옛날에 IMF 터졌을 때 그때 집권하고 있던 당 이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던 사람이 TV 토론 같은 데 나와가지고 하는 말이 이거는 유사일에 대한민국 건국 이래 처음 있는 일이라 이 IMF라는 터널을 다 같이 통과하지 못할 수도 있다. 이 말을 하는 거예요. 그 말 듣고 정말 놀랐는데 <laughs> 지금도 기억하잖아요. 누군가 나가 떨어진다. 이거는 공부하다가 나가 떨어진다. 대학 못 간다. 이거냐면 사회에서 완전히 나가 떨어질 수도 죽는단 말이에요. 먹을 게 없어서 굶어 죽는단 말이거든. 이 터널을 우리 국민 모두가 다 통과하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사실이다. 이런 말을 하는데 야, 정치하는 인간이 저런 말을 하나. 이게 맞는 말이긴 한데 정말 듣기 싫었던. 그러니까 누구는 하여튼 뭐 실업, 그러니까 회사가 망하니까 잘려가지고 자살하는 사람 많았구나 그때. 그렇게 되는 상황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를 어떻게 이렇게 논리적으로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어요. 안 돼도 다 같이 통과합시다. 지금 여기 나오는 이 little boy와 그 blind man과 이 elderly lady처럼 다 같이 통과를 해야 돼. 느리지만 그렇게 할 생각을 해야지. 저기 elderly lady는 어렵겠는데요. Blind man만 이 소년이 손잡고 뛰면 어떻게든 가겠네요. 이 터널을 둘은 통과하겠네요. 그러면 안 돼요. 다 같이 통과하자. 서로 돕고 살자 이 말이죠. 예, 거기까지 해서 1과 마무리하겠습니다.